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히 기대를 충족시키는 수준이 아니라 그 기대를 완전히 다시 쓰는 차입니다. 바로 2026년형 현대 그랜저입니다. 오랫동안 중대형 세단으로서의 입지를 다져왔던 그랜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랜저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단지 국산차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 진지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2026 그랜저는 눈에 띄는 디자인이 아니라 시선을 자연스럽게 사로잡는 디자인을 지녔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길고 낮으며 선과 면의 구성은 건축적 정교함을 연상케 합니다. 전면부는 과감한 parametric shield 그릴과 full wide LED light bar가 매끄럽게 이어지며 헤드램프는 눈에 띄지 않게 아래쪽에 숨겨져 있어 더욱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마치 콘셉트카가 현실로 나온 듯한 인상을 주죠. 측면은 절제된 우아함의 정수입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높은 벨트라인, flush 타입 도어 핸들이 조화를 이루며 매끈한 느낌을 줍니다. 크롬 라인은 절제되어 있고 과하지 않게 포인트 역할을 하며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거칠에 없는 진짜 고급스러움이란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요? 후면부에서는 감성이 이어집니다. Wraparound 방식의 rear lamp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픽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공중에 떠있는 듯한 light bar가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배기구는 과감히 생략되고 매끈한 디퓨저가 대체하여 공기역학을 중시한 디자인으로 마무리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친환경 소재가 전반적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기존 가죽 대신 고급스러운 질감의 비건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도어 패널과 대시보드에는 은은하게 빛나는 wood trim이 내장 조명과 함께 부드럽게 빛나며 무드등은 단순한 기능을 넘어 공간 전체에 감성을 부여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머무르는 공간으로 느껴지게 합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석 계기판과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응답 속도도 빠르고 직관적입니다. 그 아래에는 haptic 피드백이 적용된 터치형 공조 컨트롤이 배치되어 있으며 유리 소재의 로터리 기어 selector는 내부에서 은은한 빛이 발광되어 감성 품질을 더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클래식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공존하는 e-spoke 타입입니다. 자연어 기반 AI 음성인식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자연스러운 대화만으로도 목적지를 설정하고 시트를 조정하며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똑똑하고 부드럽게 작동하죠. 2열 공간도 압도적입니다. 길어진 차체 덕분에 뒷좌석은 거의 리무진 수준의 legroom을 자랑하며 reclining 기능, 독립 공조 시스템, 심지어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된 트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만을 위한 차가 아니라 탑승자 모두를 배려한 공간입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해졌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것은 2.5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로 전기모터와 결합하여 약 250마력 이상의 시스템 출력을 냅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조용하며 연비 효율도 뛰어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전기차 기반 eGMP 플랫폼을 적용한 순수 전기 그랜저도 출시될 예정이며 600km 이상 주행 가능한 배터리 탑재가 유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승차감은 정숙함과 여유로움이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NVH 억제 기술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거의 무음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도심 속 저속 주행부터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까지 모두 부드럽고 안락합니다. 차체의 움직임은 안정적이며 과장되지 않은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3.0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회피 조향 기능 등 고급 안전 기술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특히 외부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해 차량을 원격으로 주차할 수 있는 기능은 기술의 진보를 실감케 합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것이 들어있으면서도 경쟁 모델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점입니다. 독일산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견줘도 뒤지지 않는 품질과 기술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현대는 여전히 뛰어난 가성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저렴한 가격이 아니라 고객에게 진짜 가치를 제공하겠다는 철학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2026 그랜저는 과시하지 않습니다. 굳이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그 존재만으로 충분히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제 그랜저는 단순히 좋은 국산차의 상징이 아니라 글로벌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고 절제됐지만 우아하며 미래를 품은 현재의 차. 그것이 바로 2026년 현대 그랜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필요하시다면 기술 사양이나 비교 분석을 좀 더 깊이 있게 조사해드릴 수도 있어요.